공부를 하다 보면 어때요? 오늘은 가스불을 안 잠그고 온 것 같아요. 그쵸? 네, 중간에 가야겠어요. 자, 오늘 내가 친구랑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삼십 분 일찍 나가요. 그러면서 여러분들 뭐라고 얘기했냐? 다 인맥이야. 그래요? 여러분들 인맥 누가 있는데요? 여러분들이 인맥이라고 말할 사람들은 과연 여러분들을 다시 뒤집어서 인맥이라고 해줄까요? 인맥이란 건 양쪽이 대등한 위치에 있을 때 인맥 아닌가요? 한쪽이 일방적으로 기대기만 하면 한쪽은 민폐일 텐데요. 여러분은 그분을 인맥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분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민폐시라고요. 나는 인맥보다 더 중요한 건 자기의 존재감이라고 생각해요. 이 인맥이라는 건 쉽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존재감이 생기면 더 강해지는 거죠. 일단 본인을 먼저 세우는 시간을 가지세요. 하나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를 위해서 달려드는 그 시간을 주변 사람들은 지켜봐줘요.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아요. 요즘 왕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저는 굉장히 중고등학교 때를 돌아보면 파란만장했어요. 중학교 일, 이 학년 때 왕따였고 고등학교 때는 굉장히 유명했고 또 왕따인 시기가 있었고. 근데 왜 그랬느냐? 코드가 안 맞아. 뭐가 안 맞냐? 연예인들 얘기를 해요. 난 재미가 없어. 나는 굉장히 독선적이라서 내 얘기 말고는 재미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연예인들 얘기를 하는 걸 난 이해를 못하겠어. 이제 개그 프로를 보고 와서 얘기를 해요. 안 웃겨. 안 웃긴 걸 어떡하라고 나보고. 그래서 그런 게 한동안은 난 참 고민이었어요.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? 제가 석사과정 할 때 제 친구들 중에 핸드폰 있는 친구 아무도 없었어요. 한 줄이 열 개의 방이었는데 복도 끝에 전화기가. 그 전화 항상 수화기 내려와져 있어요. 그 전화 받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다 어떻게 생각하느냐? 집에 뭔 일 났어? 급한 일이야? 관리실 통해서 연락 오겠죠. 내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건 그 친구들은 세상을 왕따시키는 거에 무서워하지 않아요. 자기가 순간적으로 사라지는 거에 무서워하지 않아요. 왜? 자기가 세상에 나가면 자기를 중심으로 다시 모일 거니까. 조금 더 자신 있게 사세요. 그 왕따가 되는 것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내가 다르기 때문에 왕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걸 굳이 맞춰서 평범해지실 필요는 없어요. 내가 쟤네들이 하는 얘기가 마음에 안 들어. 쟤네들이 하는 얘기에 관심이 없어. 듣지 마세요. 내가 공부할 때 한 가지 철칙이 있었는데 고민이란 건 일주일 이상 해서 결론이 안 나는 건 고민하지 않는다가 내 철칙이었어요. 왜? 그 고민은 근본적으로 내 무능력에서 나온 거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능력을 갖고 다시 하지 않는 한 그 고민은 반복되는 거예요. 감정, 고민, 머리, 이게 통제가 돼야 돼요. 그렇지 않고 그게 막 떠다니기 시작하면 노력도 힘들고 올인하시기도 힘들고 스스로 컨트롤하기 굉장히 힘드세요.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나 이 고민이나 이런 거를 관리를 좀 잘 하시고요. 그 시기를 넘으시면 자기의 그 역사가 그대로 길을 뚫어주는 거예요. 고민이란 건 내가 능력이 생기면 그때 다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고민을 즐기지 마시고요. 예, 움직이는 그리고 좀 더 부딪히는 이십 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He met some women, he met some girls, to break their hearts, to wear their shirts. He said, West Virginia, Mountain Mama.